거예요. 오. 안녕하세요, 이지성입니다. 자, 오늘은 초콜릿 뽀뽀 할 거예요. 오, 맛있어. 어디서 구했어? 문양 스타필드에서 그 그 샀다 합니다. 맛있어 보이고요. 구독, 좋아요 꼭꼭 가겠습니다. 여기. 음. 저 먹을게요. 먹기 전에 여러분도 먹으세요. 꺼꺼꺼. 네, 잘 먹으셨나요? 이거 안 할게 말고. 음. 일단 식감이 좀 특이해요. 초콜릿에 비해서. 뭔가 음, 모양이 오리, 오리나 물고기 모양. 어, 물고기다. 먹으세요? 아, 짭짭짭짭짭짭짭짭짭. 자, 먹으셨습니다. 맛은 일반 초콜릿인데 얘 땅콩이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. 우유 피하겠네. <laughs> 지금? 응. 아, 저기 있다. 응. 다 먹어. 자, 우유랑 같이 먹, 이 초콜릿은 우유랑 같이 먹는 걸 강추합니다.
어, 뭐, 차 사고 났대요. 시원하다. 진리다. 나머지는 나중에 모아야겠다. 나 저번,
나 저번에 나눠서 먹었어. 이거는 어제 먹고, 이거는 오늘 먹고, 이거는 내일 먹고, 이거는 모레 먹고, 그렇, 그렇습니다. 네. 이걸 하루에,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은 하루에, 하루나 이틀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초콜릿 싫어하는 분은, 음, 진짜 싫어하는 분은 이거 먹으시면 일주일 거예요.
음, 안 돼요. 초콜릿 안 돼요. 감기 걸려가지고. 네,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꾹꾹꾹. 댓글도 꾹꾹꾹. 꺽꺽꺽.